그래서 가장 최근에 어떻게 보면은 은퇴를 한 즐라탄이 만약 아이콘으로 나온다고 한다면은 그냥 단순한 오버롤로 어느 정도 위치에 좀 하게
네. 네네.
오,
될까요? 그래서 그 어린 친구들에게 즐라탄은 알잖아요.
어,
알죠, 알죠.
그러니까 기준으로 봤을 때 아, 즐라탄보다 위에 있는 선수구나, 아래에 있는 선수구나.
아, <laughs>
그러니까 대략적인 그 척도를 좀 제시해주고 싶어서 기준점 같은.
약간 기준점 같은 느낌.
즐라탄 선수는 저는 카시아스 카푸 즐라탄 자이르지뉴. 그
와,
오.
정도는 갈 수도 있다. 저는 항상 즐라탄 선수에 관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기 커리어가 그렇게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다 펼쳐 보이지 못하고 이제 커리어를 마감하는 이제 그런 유형의 선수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근데 즐라탄 선수가 그냥 갖고 있는 것만으로 봤을 때는 저는 오히려 칸토나나 달글리시 선수보다는 약간 위라고 보거든요. 예, 솔직히.
야, 사자네요.
예.